총을 쏘고 총알을 내 맘대로 이동시키세요. 이 퍼즐 같고 도전적인 디볼버 배급 슈팅 게임인 칠드런 오브 더 선은 공개되자마자 저를 크게 사로잡았습니다. 기묘한 컨셉, 그리고 아트, 신선한 게임 플레이까지 순간적으로 개발자의 아이디어가 놀랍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마치 블랙스톰의 헤드헌터 총알을 이리저리 조종하듯 원티드에서 총알이 회전하는 총을 쏘듯 칠드런 오브 더 선은 총알을 내 맘대로 조작해 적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영감을 받은 것 같지만 게임 플레이는 완전히 달라요. 칠드런 오브 더 선은 보다 더 퍼즐같이 느껴지며 한 장소에서 하나의 총알로 어떻게 여러 명을 죽일지 생각하게 됩니다. 약간 스다 오십일의 아트가 묻어나기도 했습니다. 독특한 타이틀임은 분명하며 게임 플레이도 창의적입니다. 아무런 대사도 없이 당신은 이교도들에게 가족이 살해당하여 복수를 다짐한 이름 모르는 어느 한 스나이퍼가 됩니다. 그는 신기하게도 총알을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능력으로 모든 이교도 그룹원들을 학살하게 되죠. 각 레벨마다에는 당신의 창의력이 따릅니다. 이 모든 게 퍼즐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가스탱크나 차량 주유구를 통한 폭발, 주인공의 능력을 이용해 총알의 탄도를 변경할 수 있고 과속열차와 같이 더 빠른 속도로 적을 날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를 잘 이용하여 하나의 총알로 여러 명을 죽여야 합니다. 스나이퍼 고스트 워리어나 스나이퍼 엘리트와는 완전히 다른 저격 타이틀입니다. 적들도 이런 능력 때문에 점점 변화합니다. 방탄복을 입은 적도 있고 쉴드를 친 적도 있고 아예 차를 타고 돌아다니는 적도 있습니다. 점점 레벨은 어지러워집니다. 하지만 당신의 능력을 이용해 어떻게든 그들을 죽입니다. 처음 제한된 공간을 이동해 적들의 위치를 파악했다면 쏘고 총알을 회전시켜 모퉁이를 돌아 적을 죽이세요. 처음에 총알을 조작할 때는 앞으로만 제한되는데 나중에 새로운 기술을 얻으면 적들의 약점을 노리고 기를 모아 뒤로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좀 사기적이지만 적들의 약점 두 곳을 노려야만 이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탄복은 총알 속도를 좀 더 높여서 죽여야 하고 쉴드는 뒤를 노려야 할 겁니다.
게임의 음악은 거의 없으며 발소리, 총알이 박히는 소리, 총알의 쉬 하는 소리, 총을 쏘는 소리 등 일부 사운드 디자인이 갖춰졌습니다. 충분히 재밌고 약 두세 시간 안으로 게임의 전체 레벨을 완료할 수 있을 겁니다. 디볼버 게임이니만큼 그 플레이 볼륨은 짧지만 짜릿하고 스릴 넘치는 경험입니다. 게임 플레이 메커니즘은 꽤나 독창적이며 레벨도 탄탄합니다. 점수 스코어도 존재하고 자신이 쏜 기록을 확인할 수 있지만 이 레벨을 다시 플레이할 만한 실질적인 동기는 부족했습니다. 와, 정말 이게 된다고? 라는 소리가 절로 터질 겁니다. 칠드런 오브 더 선은 유니크한 게임 플레이를 제공해 다양한 레벨마다 감탄사가 절로 나올 겁니다. 독특한 전제를 지닌 스릴 넘치는 퍼즐 타이틀입니다. 그래서 이 게임 살만함? 칠드런 오브 더 선은 그냥 일반적으로 상대를 저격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하나의 총알로 여러 명을 상대해야 하는 게임이죠. 그건 매우 어려울 수 있지만 때때로 수많은 기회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걸 잘 이용하여 창의적으로 적들을 죽여야 합니다. 플레이 타임은 짧고 레벨을 깨고 다시 플레이할 만한 실질적인 동기가 부족하지만 디볼버 배급 타이틀답게 확실히 독창적인 인디 타이틀입니다. 만약 스나이퍼 게임을 좋아하고 퍼즐을 좋아한다면 추천할 만한 타이틀입니다. 다양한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은 GAME COLOR 구독 한 방이면 끝! 언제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